이 공간은 역삼동 내일의 북카페라는 공간이고요. 우리 모두의 내일을 위해 읽을 수 있는 책이 약 삼천여 권가량 준비되어 있습니다. 도서 컨셉은 전체적으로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습니다. 경제적 자유를 왜 이뤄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경제와 경영이라는 책으로 준비를 해보면 되고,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한 마음가짐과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자기개발과 입문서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일반 카페가 아닌 왜 북카페를 하느냐고 많이 질문들을 주시는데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책이란 인생의 고민과 걱정을 해결해주는 탈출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걸 좀 알고 계셨으면, 그리고 알아갔으면 해서 제가 이런 북카페를 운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또한 이곳은 커뮤니티의 장으로도 활용되는데요. 단순히 북카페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커뮤니티의 장으로 활용이 되면서 책으로는 지식을, 그리고 커뮤니티로는 인적 인프라를 얻어갈 수도 있습니다. 좀 구체적으로는 커뮤니티 안에 진짜 그 어떤 뚜렷한 꿈과 열정을 지닌 사람들을 차곡차곡 커뮤니티 안에 모아서 그들로 하여금 뭔가 풍부한 정보의 장이나 인적 인프라를 구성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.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지식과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걸 또 다시 말하면 정보와 사람인데, 정보만 있어서는 성공할 수 없고 사람만 있어서도 성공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두 가지가 조화롭게 해결이 됐을 때 서로 큰 시너지를 내서 저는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곳은 그 두 가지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책을 통해서 정보를 얻고, 그리고 그 정보를 얻은 사람들끼리의 서로의 교류를 통해서 인적 인프라를 크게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 됐으면 합니다. 내일의 북카페에서 커피와 책으로 내일을 위해 내 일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?